페이지 34.
语法
1.
是和有。我是中国人。
어?
왜?
요즘 중국어를 배우고 있는데 이 글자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
是。
무슨 뜻인가요?
이건 무엇이다라는 뜻이잖아. 뭘 공부한 거야?
열심히 했는데요. <laughs>
是。
는 설명이나 판단을 나타내는 동사랍니다. 참고로 이의 부정형은 라는 것을 기억해 두세요.
是。不是。
언제 온 거지? 자, 여길 보시죠. 부정문을 만들 때는 앞에 부정을 나타내는 를 쓰지요.
是。不。
이때 뒤에 사성이 오면 발음이 이성으로 변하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.
有。
이건 있을 유인데 혹시 있다라는 뜻인가요? 정답입니다.
有。
는 소유를 나타내는 동사예요.
A 有。 B
는 A는 B가 있다라는 뜻이죠. 부정형은 가 아니라
不有。没有。
라고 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아하. 여기서 잠깐 퀴즈.
是。
와,
有。
의 부정형을 본문에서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. 정답을 살펴볼까요?
是。
의 부정형은
不是。有。
의 부정형은
没有。
오늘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읽어보세요.